긴급돌봄에 투입되다. 지금은 아침 저녁으로 선선한 바람이 불어서 조금은 살 것 같다. 올해 여름은 유난히 더 찌는 듯한 더위와 힘겹게 공존하고 나무들은 초록 옷이 아닌 검푸른 옷으로 갈아입으며 세상은 코로나로 지친 몸과 마음을 어찌할 바를 모르고 지내던 중 나는 보람된 일을 하였다. 여름방학 기간에 땡땡 장애인 가족지원센터에서 긴급 돌봄 교사를 구한다는 공고문을 본 후 큰맘 먹고 지원을 하였다. 이번 기회에 경험도 쌓을 겸 일에 집중하다 보면 더위도 이겨내고 그간 이론으로 배웠던 지식 등을 현장에서 활용해보고 싶은 생각에 이전에 취득한 사회복지사, 활동보조, 보육교사 자격증 등 필요한 제출 서류를 오랜만에 파일철에서 꺼내보며 준비를 했다. 초등학생들이라서 그런지 너무나 귀엽고 예쁘기만 했다. 설레고 걱정되며 여러 가지 생각이 교차되던 중 일주일 동안 나와 함께 학생을 만났다. 예쁜 초등학교 여학생이었다. 담당 사회복지사는 내가 일을 잘하게 생겼는지 아니면 나의 능력을 너무 과대평가하였는지 조금은 돌봄이 많이 가는 학생과 짝을 지어주었다. 잠시도 가만히 있지를 않고 열심히 뛰어다니는 걸 좋아하는 학생이었다. 활동량이 많은 그 학생을 저질 체력인 나는 열심히 쫓아다녔다. 그러면서 무엇보다도 안전을 최우선으로 하였고 혹시 모서리에 부딪히거나 책상에 걸려 넘어질까 잠시도 눈을 떼지 않았으며 친구들과 다툼이 생기지 않도록 주의하였다. 나 또한 아픈 아들을 기르고 있어 예쁜 학생의 부모 마음을 너무 잘 알고 있기 때문이다. 돌봄 교실에 보내놓은 엄마는 자신의 시간을 보내기를 바랬고 그래서 하교 시간에 엄마가 늦게 도착하여도 이해가 되었다. 아이들이 너무 좋아하니까 말이다. 그럼 멋진 프로그램을 날짜별로 소개하겠다. 긴장한 첫째 날, 우리들의 첫 만남, 모든 아이가 좋아하는 우리나라 대표 학습 자료인 클레이 점토로 각자의 이름을 만들어 누구인지 소개해주는 시간과 여름바다 촉감 놀이를 통해 친숙해지는 시간을 가졌다. 반가운 둘째 날, 긴장한 첫 고비를 넘기고 맞은 다음 날은 미술 재료들을 이용해 라켓을 만들어 예쁜 스티커를 붙이고 라켓으로 풍선 배드민턴을 하며 신체 발달 운동 시간을 가졌다. 친숙한 셋째 날, 감성 개발을 위한 음악 동화로 키운 감정의 느낌을 색연필로 스케치북에 표현하는 시간을 가졌고 오후에는 맛있는 화분 케이크를 만들었다. 익숙한 넷째 날, 아늑한 텐트 안에서 시간을 보내는 실내 캠핑을 하며 모듬 꼬치 만들기와 여름 바다 조명 액자를 만들어 캠핑 체험하는 시간을 가졌다. 아쉬운 마지막 날, 교실에서 달콤 짭짤한 팝콘과 애니메이션 영화를 보며 극장 체험을 하였고 종이 부채 만들기 활동과 지난 오 일간 활동 사진을 모아서 추억 앨범 만들기 활동을 하며 마지막을 마무리하는 일정이었다.
이상과 같이 땡땡 장애인 가족지원센터의 알찬 프로그램을 여러 곳에 자랑하고 싶어 소개하였다. 프로그램을 진행하며 내가 맡은 학생을 관찰하게 되었다. 처음에는 서로 어색하고 서먹서먹하면서 하루가 어떻게 지나갔는지 모를 정도로 빨리 지나갔다. 그러다 수업을 진행하며 프로그램 중 스티커 붙이는 작업이 맘에 들었는지 좋아했고 서로 손을 맞잡으면서 열심히 붙이며 편안한 사이가 되었다. 어느 날은 활동량이 많은 날도 있고 피곤한지 움직임이 없는 날도 있어 다양하게 변하는 기분에 맞춰 나도 함께 움직였다. 혼자 된장국에 밥을 말아 먹는 깜찍함도 보여주었고 간식으로 나온 과자와 빵을 내 입으로 넣어줄 때는 감동이었다. 마지막 날에는 아침부터 나 혼자 왠지 서운하고 기분이 울컥했다. 열심히 따라다니느라 힘들었으나 그동안 정도 많이 들고 너무 예뻐서 보고만 있어도 기분이 좋았는데 헤어진다니 섭섭했다. 의사소통이 잘 되지 않는다고 해서 말을 내 방식대로 이해했는지, 장애 아동의 자기 결정권을 존중했는지, 최대한 편견 없이 자연스럽게 친해지려고 노력했는지, 쉬운 언어와 연령에 맞는 존칭어를 사용했는지, 개인의 특성에 맞게 대처했는지, 과잉보호, 과잉친절로 행동을 방해했는지, 스스로 할 수 있도록 지지해 주었는지, 시간이 걸리더라도 할 수 있도록 기다려주는 등 기본적인 소양을 가진 돌봄 교사였는지 나를 되돌아보면서 열심히 못한 걸 자책하기도 했다. 끝까지 한눈 팔지 않고 최선을 다하려고 노력했다. 땡땡 장애인 가족지원센터 긴급 돌봄을 통해 현장을 경험할 수 있는 좋은 시간이었다. 장애인 아동 관련 다양한 일을 해봄으로써 좋은 점과 문제점, 개선할 점 등을 알 수 있었다. 코로나로 인해 모든 장애인 활동 프로그램이 없어 집안에서만 생활하고 있었는데 짧은 일주일이지만 긴급 돌봄이 있어 엄마와 아이들의 답답함과 지루함을 덜어주는 좋은 시간이 된 것 같아 좋았다. 개선할 점은 좀 더 많은 인원을 아이들 특성별로 나누어 운영해야 한다. 초등학교는 저학년, 고학년으로 구분하여 진행한다면 프로그램 운영 시 효율적인 효과를 볼 수 있을 것이다. 앞으로 이런 문제점을 개선한다면 내년, 후년에는 더 알차고 풍성한 긴급 돌봄 프로그램이 많이 생길 것이다. 세상의 모든 장애인이 복지제도 안에서 기본적인 의식주 생활을 할 수 있었으면 좋겠다. 국가가 복지 사각지대라고 할 수 있는 장애인들에게 많은 관심과 애정을 가지고 끝까지 함께할 수 있도록 적극적인 지원을 기대해보며 보여주기식 발표만 하고 마는 제도는 이제 사양하고 싶다. 실제 지역사회에서 느낄 수 있고 보장받으면서 생활하고 싶다. 나이에 맞는 적정 프로그램들이 많이 생겨서 낮 시간대 집에서 할 일 없이 시간을 보내는 것이 아닌 지역사회 안에서 친구들과 함께 배우고 같이 지내고 싶을 뿐이다. 적극적으로 개입해서 복지라는 테두리 안에서 꿈과 희망을 안고 살아갈 수 있도록 관련 정책들이 많이 만들어져 모든 장애인이 편안하게 생활하는 날이 빨리 왔으면 한다.
허울만 좋은 정책이 아닌 주먹구구식 사업이 아닌 모든 장애인의 기본적인 교육, 주거, 인권, 직업, 여가 등 모든 문제가 해결될 수 있도록 장기적인 평생 계획을 만들어 그 안에서 걱정 없이 살아갔으면 한다. 개인적으로 현재는 모든 장애인이 살기 좋은 쪽으로 가기 위한 과도기라고 생각하고 국가 책임제가 하루빨리 자리 잡아서 모든 가정이 장애 때문에 힘들지 않고 장애가 생활하는데 불편은 하지만 장애 때문에 모든 영역에서 활동이 제약받지 않는 사회가 하루빨리 오길 기대해 본다. 이번 여름 땡땡 장애인 가족지원센터에서 긴급 돌봄을 하고 나니까 어느새 가을이 성큼 다가와 있었다. 아침, 저녁으로 뼈가 시릴 정도로 추워졌다. 이번 경험을 통해 보람과 성취감을 느꼈고 앞으로 현장 어디에서도 일할 수 있는 에너지를 얻었다. 주위의 시선에 마음의 상처를 받고 때론 강한 열등감과 자기 불신에 빠지기도 하고 자신을 포기하고 싶은 마음도 있었지만 지금은 당당하게 세상을 향해 나아가는 자신감 넘치는 엄마가 되었다. 모든 인간은 사랑하고 사랑받으며 살아가는 존재이다. 장애가 사회적 고립이 아닌 사회적 지지와 서비스가 함께한다면 꼭 좋은 날은 올 것이다. 우리 모두 파이팅!